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키튼박스는 1인에서 6인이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입니다. 난이도는 별 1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게임보드를 가운데에 놓고 고양이 말과 상자들, 모래시계를 그 옆에 놓고 문제카드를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놓고 각자 개인판과 마커를 받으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상자를 굴려서 아기 고양이에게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며 한 라운드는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문제 카드 공개. 시작 플레이어가 문제 카드를 한 장 공개한 뒤 카드에 그려진 대로 고양이 말과 상자들을 배치하세요. 이때 상자는 언제나 뚫린 면이 아래로 가도록 놓아야 합니다. 두 번째, 문제 풀기. 각자 주어진 문제를 풀어 자기 개인판에 표시하는데요. 상자들을 상하 좌우로 굴려서 큰 상자와 작은 상자를 겹친 뒤 고양이의 상하 좌우로 인접한 칸에 상자가 윗면으로 향하도록 놓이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상자가 다른 상자나 고양이를 넘어갈 수는 없고 상자를 합칠 때는 큰 상자와 작은 상자가 인접하고 큰 상자의 열린 쪽이 작은 상자 쪽으로 향해 있고 작은 상자의 열린 쪽이 아래를 향해 있는 상태에서 큰 상자를 작은 상자 쪽으로 또는 작은 상자를 큰 상자 쪽으로 굴립니다. 이렇게 합쳐진 상자들은 다시 분리되지 않아요. 고양이 옆에 합쳐진 상자가 놓이면 고양이가 상자 안으로 들어가며 풀이가 끝납니다. 가장 먼저 문제를 푼 사람은 도착이라고 외치고 모래시계를 뒤집은 뒤 개인판의 왕관 칸에 자신의 등수와 이동 횟수를 적고 개인판을 뒤집어 놓으세요. 세 번째, 풀이 증명 및 점수 획득. 모두가 문제를 풀었거나 모래시계가 다 떨어졌다면 이제 풀이를 증명하는데요. 가장 적은 이동 횟수를 쓴 사람이, 이동 횟수가 같다면 빠른 등수인 사람이 먼저 상자를 움직이며 풀이를 증명합니다. 증명에 실패했다면 다음 사람에게 기회가 넘어가고 증명에 성공했다면 이번 라운드의 카드를 점수로 가져가세요. 그리고 다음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2인일 경우 5장, 3, 4인이라면 4장, 5, 6인이라면 3장을 가장 먼저 모은 사람이 나오면 그 사람의 승리로 즉시 게임을 마칩니다. 숙련자 규칙이나 1인 규칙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룰북을 참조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